안녕하세요. 스티브닷입니다. 오늘은 좋은 소프트웨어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악기를 연습할 때 일정한 박자에 맞춰서 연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가 이제 메트로놈이라고 하는데요. 메트로놈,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메트로놈은 사다리꼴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긴 바늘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메트로놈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근데 메트로놈을 네이버에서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네, 메트로놈을 시중에 파는 메트로놈을 이렇게 쭉 보시면 <clears throat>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바늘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형태의 메트로놈이 한 3만원대 중반, 그리고 요즘에 디지털 식으로 되어 있는 메트로놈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디지털식의 메트로놈도 거의 한 3만원 내외의 가격을 줘야지만 구입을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이런 별도의 메트로놈이 아닌 데스크탑 컴퓨터나 노트북에서 메트로놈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익스플로러 주소창에 www.fretway.com, fretway.com이죠. 화면이 잘 안 보이실 테니까 좀 확대를 해드리겠습니다. www.fretway.com입니다. 이 주소로 접속을 하시면 Fretway라고 하는 웹사이트에 접속이 됩니다. 여기서 Metro라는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럼 이제 Fretway에서 나오는 소프트웨어 이름이 이제 Metro라고 하는 소프트웨어인데, 주요 특장점들이 여기 기재가 되어 있죠. True sampling이라 하면 실제 악기의 소리를 실제 녹음해서 음원화 했다라는 부분이고요. Various sound, 이게 이따가 자세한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메트로놈의 박자 소리를 마우스 클릭 소리, 그리고 드럼 소리, 그리고 스네어 소리, 이런 여러 가지 사운드로 변경을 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tempo change는 메트로놈의 기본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죠. 느리게 빠르게 내가 원하는 박자에 맞춰서 이 메트로놈의 속도를 바꿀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rhythm figures, rhythm figures는 예를 들면 4분의 3박자 아니면 8분의 6박자, 이런 악보에 있는 그런 박자대로 리듬을 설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mooth stick visualization은 큰 기능은 아닙니다. 요 스크린샷에 보시면 요 바늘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비주얼한 기능이 있거든요. 요 기능에 대한 설명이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제 free라는 거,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여기서 이제 다운로드를 클릭을 하시고요.
자, 그럼 metro inst.exe 파일을 실행하거나 저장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오죠. 여기서 해당 파일을 실행을 하시거나 아니면 저장한 다음에 실행을 하셔서 설치를 합니다. 지금 현재 제 PC에는 그 Metro라고 하는 소프트웨어가 현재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설치 과정은 보여드리지 않고요. 설치 과정이 되게 심플하고 간단하기 때문에 별다른 설명은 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당 소프트웨어를 설치를 하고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실행을 하시면 이제 Fretway Metro라고 하는 소프트웨어인데요. 사용하시는 방법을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단 가장 왼쪽 위에 있는 스타트는 스타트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메트로놈의 기능이 작동이 됩니다. 멈추고 싶으시면 스탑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옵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참고로 요 Fretway라고 하는 회사인지 아니면 뭐 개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소프트웨어가 기본 기능에 충실하긴 하지만 사용자가 이렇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UI, 그러니까 유저 인터페이스가 그렇게 좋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이제 기본 기능에 충실하다는 강점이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옵션에 들어가 보면 제너럴, 일반 설정에서는 Reload Last Tempo List on Startup, 이 부분은 이제 요걸 체크를 해 놓으시면 사용을 하면서 어떤 뭐 속도라든지 여러 리듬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설정한 값이 그 해당 소프트웨어를 종료한 뒤에 다시 실행을 하더라도 그 기존에 사용하던 설정 값이 그대로 불러와지는 옵션이고요. 그리고 오디오 디바이스는 일반적으로 요거는 PC마다 조금씩 설정 값이 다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가장 첫 번째 디폴트로 기본 값으로 설정되어 있는 부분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보통 뭐 Wave Mapper 아니면 스테레오 믹스 이런 부분들일 거고요. 여기 이제 PC 스피커로 들려지는 설정이기 때문에 기본 값을 일단 설정을 하시면 될 거고요. Language는 아쉽게도 한글은 없고요. 그 English, 영어하고 독일어, 러시아어 이렇게 세 가지 언어에 대해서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탭 템포가 있습니다. 탭 템포라는 기능은 어떤 기능이냐면 한번 먼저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메모. 여기 쭉 적혀있는 메모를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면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음악에 대해서 이 박자, 아니, 속도, 템포를 알고 싶어요. 근데 악보를 만약에 가지고 있으면 악보 첫 페이지 상단에 4분음표 이퀄 표시해서 뭐 100 아니면 86 이렇게 템포가 적혀 있지만 별도의 악보가 있지 않고 음악을 들어서만 파악할 수 있는 상태라고 하면 이 기능을 사용을 해서 해당 음악이 몇의 템포로 연주가 됐는지를 간략하게나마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음악을 들으면서 여기 보시면 스페이스바 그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을 박자에 맞춰서 입력을 합니다. 저는 스페이스바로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현재 듣고 있는 노래의 박자들을 계속 클릭을 하다 보면, 자, 10번을 클릭을 하면 이 10번의 평균값을 이 Fretway Metro가 알아서 인식을 해서, 아, 지금 재생되고 있는 음악의 이 템포는 63입니다 라고 자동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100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자, 요 탭 템포 밑에 있는 볼륨 버튼은 말 그대로 그 메트로놈의 출력 사운드에 대한 볼륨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요 가운데 요 부분을 보시면 그 1분에 그 4분음표 10개 들어가는, 그리고 250개가 들어가는 이 속도에 맞춰서 템포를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우스 스크롤 빠르게 하면은 이제 뭐 largo, larghetto, adagio 뭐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가 있는데, 그 정확한 템포를 설정을 하고 싶으시면 클릭해서 잠깐 기다려 보시면은 이렇게 레인지가 범위가 넓어지죠. 거기서 제가 원하는 템포를 1단위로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 이제 tick visualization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아날로그 메트로놈과 같이 바늘이 좌우로 움직이게 해주는 기능이고요. 보기 좀 번거로우시다라고 하는 분들은 이 화살표로 클릭을 해서 보여지지 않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템포 시퀀스는 그 내가 원하는 템포를 저장을 하든가 아니면 저장한 값을 불러오든가 아니면 새로 설정을 하든가 이런 설정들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rhythm figures가 아까 말씀드렸던 뭐 4분의 3박자, 8분의 6박자 같은 부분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기본적으로 클릭이라는 사운드로 그 4분음표가 1분 동안 100번 칠 수 있는 이 템포로 지금 메트로놈이 작동을 하고 있고요. 다른 사운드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더블 베이스 소리, 네, triplet, quintuplet, septuplet, 스윙, bar 1 플러스 3라는 리듬 피규어가 있고요. 자, 요 외에도 새로 만들 수 있는 유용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잠깐 멈춰 놓을까요? 자, new를 입력을 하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게 4분의 4박자다. 그러면 그 분자에 있는 값인 4를 여기다 입력하시고요. 설명을 조금 더 쉽게 하기 위해서 4분의 3박자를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4분의 3박자일 경우에는 그 분자수를 여기 앞부분에 duration에 입력을 하시고 grid에 4분의 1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세로로 설정되어 있는 값이 3개가 나오죠. 그럼 여기서 클릭 1을 입력을 하고 첫 번째 칸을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New Track을 클릭해서 트랙을 하나 더 추가한 다음에 이번에는 클릭 2라는 악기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클릭 2는 두 번째 박자, 세 번째 박자를 선택을 하고 OK를 눌러서 메트로놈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템포 100의 속도로 그 4분의 3박자를 표시를 해주는데 4분의 3박자 중에 한 마디의 이제 첫 번째 박에는 그 조금 다른 소리로 그 한 마디의 첫째 박이라는 부분을 조금 더 알기 쉽게 설명을 해주고 있죠. 여기서 멈추고 뭐 악기를 또 다른 소리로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뭐 하이햇도 있고요. 뭐 스네어, 스틱 여러 가지가 있죠. 지금 하이햇 2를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악기가 그렇게 많이 있진 않지만 이 중에 원하는 악기를 선택을 해서 메트로놈의 소리를 조금 더 다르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 별도의 메트로놈을 구입하지 않고도 그 악기 바로 옆에 데스크탑 컴퓨터나 노트북이 있을 경우에는 이 무료 소프트웨어인 Fretway Metro를 활용을 해서 메트로놈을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Fretway Metro에 대한 소프트웨어 설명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